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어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밤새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담임 목사님 휴가 중인 동안 몸과 마음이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 내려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어있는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한 주를 부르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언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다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에스겔서 23장 22절서부터 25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22절서부터 35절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 모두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로 다 말타는 자들이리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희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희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을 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내리고 남은 자들을 칼로 엎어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으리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 행한 행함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못 들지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와 손에 너를 붙들어 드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내게 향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에 두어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니라. 내가 이와 당한 것을 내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다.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내 형의 잔을 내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내가 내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하여 취하고 근심할지라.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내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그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내 등 뒤에서 버렸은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해석 말씀 올리비아를 향한 심판의 선언을 읽겠습니다. 23장 22절서부터 27절의 말씀. 하나님은 오홀리아바 곧 예루살렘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예루살렘이 한때 사랑했던 앗수르와 바벨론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칠 것입니다. 그들은 잔인한 방식으로 예루살렘을 공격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질투하시기 때문입니다. 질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킨나는 단순한 미움이 아니라 자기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백성이 선한 길로 갈 때는 사랑과 은혜로 나타나지만 잘못된 길을 갈 때는 징계로 나타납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징계와 심판으로 끝났습니다. 그 결과 예루살렘은 애굽 땅에서부터 이어온 음행을 끝내고 다시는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향해 눈을 돌리지 않을 것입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한 진노를 어떻게 드러내시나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언제 어떤 일로 느꼈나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예루살렘 23장서부터 28절 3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홀리바를 오홀라처럼 심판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사마리아와 동일한 죄를 지은 예루살렘은 그와 똑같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했다가 싫증을 낸 자들의 손에 넘겨져서 고통과 수치를 겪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사마리아가 마셨던 심판의 잔에 취하고 또 그 공포와 멸망의 잔으로 인해 두려워 떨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이유를 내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내 등 뒤에서 버렸은즉 이라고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리는 순간 우리는 죄의 덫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영적 은행에 빠지지 않는 길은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사마리아와 동일한 심판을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등 뒤에서 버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내가 힘쓴 일은 무엇인가요? 혼날지라도 아버지 품으로 믿음이 쉬울 리 없지요. 정필도 씨의 말씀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를 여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버지가 없는 친구들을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친구들이 아버지에게 꾸중을 듣는 것조차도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이게 된 후로부터 그 부러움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았던지 하루 종일 아버지하고 부르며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온 제 인생에 하나님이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일일이 헤아릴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제가 하나님의 법 안에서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를 의식하면서 살려고 했지만 그분 말씀대로 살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다시 바른 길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이고 평생을 교회에 다녔음에도 절대로 회개하지 않고 자기 원하는 길로 가겠다는 사람들을 의외로 자주 봅니다. 또한 회개했다고 세상에 나가면 다시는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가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거나 무시하는 것입니다. 연약해서 한두 번 넘어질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외하면 의지하는 사람은 죄와 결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혼내시더라도 안아주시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우리들을 사랑으로 눈길로 바라주시는 그분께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예루살렘을 향한 주신 말씀 같습니다. 에스겔 23장은 두 자매의 비유로 시작하는데 오홀라는 사마리아 곧 북이스라엘을 가르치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 곧 남유다를 가리킵니다. 이 두 자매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백성이었지만 주님을 떠나 이방 나라를 의지하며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쫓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자신이 의지하던 바벨론에 의해 심판을 받게 되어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의지하던 세력이 결국 그들을 무너뜨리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떠난 영혼들은 결국 파멸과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사실과 돈이나 권력, 사람을 의지하면 결국 그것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며, 심판 가운데서는 우리의 피난처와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것을 보며 우리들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보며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심을 고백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 우리를 불러주시고 귀한 소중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주님을 따라 바벨론을 의지하다가 바벨론에게 결국 수치를 당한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이 아닌 세상이 주는 환경과 권력, 능력에 의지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휴가 중 지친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은혜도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모두 되새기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며 주님의 말씀이 이 세상 모든 자에게 임할 때까지 선교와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은혜, 교회 부흥을 위한 휴가 중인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과 교회 주차장 재계약과 몸과 마음이 아프신 성도님들, 또 전쟁과 자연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 굶주림과 무관심으로 학대받고 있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